누굴 때리는 거야? Wow, triple kill, yummy. 친구들 안녕하세요, 임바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2.3 패치에서 패치가 진행된, 버프가 진행된 신짜오를 해보도록 할게요. 신짜오는 이제 PC 버전처럼 드디어 바뀌었어요. rework가 됐는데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W의 사거리가 늘어났고 W에 맞으면은 이제 패시브 효과가 붙는데, 그러면은 이 스킬의 사거리가 증가가 돼요. 그래서 그걸로 갱킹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졌거든요. 약간 리신 버전 2라고 보시면 돼요. 빨리 먹고, 제가 정글을 좀 잘 안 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. 어디를 가줄까? 이거 먼저 먹고 가자 그냥. 이런 식으로 보셨죠? 이런 식으로 사거리가 늘어나게 돼요. 그래서 안정적으로 갱킹을 갈 수가 있다. 추노도 상당히 좋아졌죠. 이펙트도, 이게 원래 이 스킨이 멋있는 건가? 아무튼 이펙트도 바뀌어서 안 바뀐 건가? 잘 모르겠네. 아무튼 갈 만한 데가 없는데. 잡아. 잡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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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잡았고. 너무 달달하고. 여기 가자. Top 가자, top. 바로 top 가, 바로 top 가. 까비. 더 싸우면 죽을 것 같으니까 일단 빠지자. 원래 처음에 와드 하나 봐가지고 바로 렌즈로 바꿨어야 되는데 제가 영상 촬영 버튼을 누르느라 그건 못했어요. 하지만 이제 이번에는 용이 또 나왔으니까 레드만 먹고 용을 섭취하러 가보자고요. 누굴 때리는 거야? Wow, triple kill, yummy. 아, 안다, 안다, 안다. 대기. 응, 안 돼. 안 되지. 어딜 도망가. 잠깐만. 여기 아닌데, 여기 아닌데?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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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아, 아깝다. 이게 진짜 여러분들한테 딱 말씀드리면 지금 미쳤습니다. 그냥 미쳤어요. 아, 야, 뭐야. 야, 씨. <laughs> 피오라 진짜 기절할 뻔했네.
잘가. 너무 위험했다. 여기서 슝. 아이 뭐야 이거 끊겼네. 오케이. 체력이 없어서 이거 먹고 가는 게 나아. 체력이 없어, 체력이 없어. 얼굴 비춰주고. 나미한테 붙였어. 나미한테 붙였어. 나미야, 나미야, 나미, 나미, 나미. 도망갈 수 있었는데. 나이스. 아, 까비. 아, 도망갈 수 있었는데 아깝다. 이건 제가 지금 이것저것 좀 보느라 컨트롤 미스가 좀 있었어요. Wow, wow, wow. 맛있다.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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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나이스. 잡어. 나이스! 다 잡아! 어디 갔어? <laughs> 용 어디 갔어? 아, 용 뺏겼구나. 아, 나 뭐 보지도 못했네, 용. 용이랑 인사도 못했어. 나도 갈게. 나도 갈게. 아, 안 되겠다. 잡았고. 잡아요. 이건 어쩔 수 없고. 아, 나쁘지 않았다, 나쁘지 않았다. 내가 원하던 그림이었어. 원딜만 자르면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었거든요. 짜오하면서 원딜만 자르면 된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방금은 그렇게 잘 실천을 했다. 정글을 내가 봐도 너무 안 챙기긴 했다. 근데 그냥 천천히. 근데 또 싸우고 싶어, 쟤네들 보면. 피해줘 일단. 좋았고. 나이스. 나이스. 너무 아프다. 이거는 미니언 먹으면서 좀 피흡 좀 합시다. 그래도 제가 까불 짬은 아닌데. 아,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 이즈만 아니면은 원딜은 그냥 무조건 자르고 시작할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. 아, 이제 진짜 좀 먹자 이거 좀. <laughs> 버프 진짜, 버프도 그렇고 정글몹도 그렇고 먹질 않았어. 강함에 취해서 먹질 않았어요. 그래서 몰라, 들어가 그냥. 먹으면 돼, 먹으면 돼. 어우, 어우, 어우. 다 빠지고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상단 포탑이
정신없다, 정신없어. 이거 밀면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무리하지 말고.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얘는 잡았다. 이번엔 잡았다. 이번엔 잡았다. 이건 계획이 없었다. 짜오는 확실히 룬이 이거 말고 다른 룬을 껴야 돼. 정복자라든지 여러 룬 껴야 될 것 같아요. 딜이 안 나온다 이거. 나니까니까 딜이 안 나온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후퇴하세요.
아, 이거 쓸모가 없는데 벨트도? 차라리 다른 방템을 갈걸.
가는 중입니다.
뭐야 쟤는. 오기도 전에 다 죽는데?
아군이 미쳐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재밌었다.